차력을 눌러서 뽑기거리. 그렇지.
근데 이쪽 간다.
깔깔. 어? 어이! 아, 요거 맛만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자신이 없어요, 이거. 안에 메인 링이 있어요. 어? 어이! 자신이 없었는데. 아. 요거는 아빠를 끌고 올 것 같아요. 아, 끌고 온다. 설마. 그렇지. 평평하게 됐나? 동그란 거 가운데 메인 링 동그랗게. 메인 링 동그랗게. 어이! 왔네. 한타 남았는데 요거는 프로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상황을 보죠. 가져가기는 할 것 같은데. 아, 자꾸 내려가냐? 아, 가져가는데 얼마나 걸릴지가 의문이네. 아, 다시 이어보죠. 촬영 시간이 핸드폰 용량이 이제 7분밖에 안 남았는데? 좋아. 아우. 아, 이렇게 걸어서 조금씩만 가져오면 앞발로 걸기는 힘들 것 같고. 아, 잘 뽑고 여기서 망하는 거 아니야 또? 아, 회전. 긁어. 아, 잘 피해. 긁어. 긁어. 제발. 아, 회전 씨.
그렇지. 아, 이번에 한 번 잘 들어갔네. 아, 뒤로야? 아, 뒤로 해도 투터치 해야 돼? 요거 앞발 타지 않을까요? 깊이 쳐서? 안다, 안다, 씨. 아, 조금 부족하네. 어? 됐어. 아, 앞발 안 달 것 같은데? 아, 이제 앞발 다 하겠다. 아, 얇게 쳐야 되는데, 이거는. 어차피 가져오는 거니까. 어? 그렇지. 그럴 리 없어. 제발! 아, 4분 남았어. 촬영 용량 4분 남았어. 잘 버텨. 종들아, 잘 버텨라. 종들아, 잘 버텨라, 제발. 아, 종들아. 아, 이건 센터가 어딘지 모르겠네. 투타치, 아, 투타치 무의미한가요? 끝판왕이었나요? 아, 저 열쇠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열쇠 부분을 잘 섞어야 될 것 같은데. 놀랬잖아요. 놀랬잖아요.
탁 쳐서 모았죠? 투터치로 모아는 거 별 의미가 없나? 너무 가벼워서? 열쇠. 열쇠. 제발 타이, 타이, 타이. 제발 시간 없어. 제발 핸드폰 용량이 없어요. 이거 너무 얇게 치는 건 또 아닌가? 응? 적정한 두께가 있을 텐데. 아, 많이 잡은 것 같은데도 흐른다. 아, 이제 용량이 1분 남았어요. 잠깐 끊고 가야겠는데요. 제발. 아, 끊어지면 잠깐 끊고 갈게요. 제발. 발 바뀌었는데. 촬영 누르느라고 끊겨가지고 바로 촬영 누르느라고. 아, 앞발 바뀌었었는데. 아, 그냥.
아, 이거는 못 뽑을 것 같은데? 생각보다 앞으로 갖고 오는 건 오래 안 걸렸는데, 아, 요거는 진짜 운인 것 같아요. 아씨, 말하자마자 아, 세 개 다 뽑았어. 세 개 다 뽑았어. 세 개 다 뽑았어. 라이브? 라이브? 프로인가? 그런 것 같아요. 세 개 통털이. 하하하. 아, 1분밖에 안 남았다. 번호를 못 뽑았는데. 1번, 2번, 3번이네. 아, 이게 2번. 3번. 아이씨. 요렇게 뽑았습니다. 짜란 짠 짠 짠. 아, 이건 입질 세팅 진짜 자신 없는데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